자, 동영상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오세형 전도사님 안녕하세요. 전도사님 때문에 이벤트 당첨 안 됐잖아요. 어떡할 거예요? 안 됐잖아요. 빨리 물어내세요.
그렇게 정말 불만이라면 김평화 전도사님한테 얘기해. 한울 안녕, 오세형 전도사다. 그 이벤트 당첨 안 된 게 왜 내 탓이니? 너가 댓글을 빨리 달았으면 되지 않았을까? 그렇게 정말 불만이라면 김평화 전도사님한테 얘기해. 왜 페북 이벤트 방식을 그런 식으로 결정했냐고.
아, 개웃기네.
알겠지? 한울 안녕, 오세형 전도사다. 그 이벤트 당첨 안 된 게 왜 내 탓이니?
<laughs> 자, 한울이의 답변 봅시다. 아, 예, 주림이. 우리 바오밥 전도사님.
거기 윗집 사는 아저씨 조용히 좀 합시다. 거기 윗집 사는 아저씨 조용히 좀 합시다. 거기 윗집 사는 아저씨 조용히 좀 합시다.
네, 하고요. 자, 한울이 답장이죠. <laughs>
오세형 전도사님 안녕하세요. 사실 저 이벤트 당첨 됐었어요. 근데 아무튼 됐다고요. 근데 저 보러 농구부 들어오세요. 사랑합니다. 오세형 전도사님 안녕하세요.
아, 진짜 웃기네.
사실 저 이벤트 당첨 됐었어요. 근데 아무튼 됐다고요. 근데 저 보러 농구부 들어오세요. 사랑합니다.
아, 진짜 웃기다. 진짜 웃기다. 야, 아, 진짜 웃기다. 아, 진짜 웃기다. 아, 레전드 영상 하나 봤고요.